2019년 7월 21일 스텔라루멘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텔라루멘은 지금 예전에 말씀드렸던 주봉의 볼린저 밴드 하단선의 터치 이후에 계속해서 반등이 와서 가격이 지금 111원까지 현재 오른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90원대, 91원과 92원대 매수했던 물량이 상당히 지금 익절 구간에 있습니다. 115에 한번 매도를 했고, 그 이유는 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 115원이 저항이 있어서 일단은 115원에 4만 개를 팔고 이제 그 다음에 112원에 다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700개가량 개수를 늘린 상태이고, 지금 현재는 이제 포지션을 계속 유지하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전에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면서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알트코인의 순환매가 올 거라고 기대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비트코인 삼각수렴을 이탈을 했지만, 이 하단선을 이탈했지만 다시 복귀해서 지금 변동성이 작은 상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수렴 이탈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비트맥스에서 분할 매수를 했고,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현재 개수를 늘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장기적으로 상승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로 긴 추세로 상승세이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 때는 계속해서 분할 매수를 하는 그런 전략을 가져가면은 비트코인 개수를 늘릴 수가 있고, 비트코인 개수를 많이 늘려놓은 상태에서 비트코인이 전고점까지 올랐을 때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스텔라는 주봉으로 보면은 주봉의 지금 추세가 크게 없고, 그리고 이 평균이라는 거는 이때 만약에 이렇게 하락을 했으면 평균적으로 횡보다. 그러면은 다시 상승도 이만큼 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평균이 계속해서 이 평균을 유지한다고 한다면. 그래서 현재는 이 주봉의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박스권에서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90원대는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 되고, 90원이 깨진다고 하더라도 80원대의 전저점이 있기 때문에 이때 반드시 반등이 온다 라고 본다면 굉장히 위험 대비 수익 구간이 높은 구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시 또 100원 초반대까지나 또 100원이 깨진다고 하면은 저는 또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단 지지선과 저항선 정도만 파악을 해두고 어느 정도 대응을 하면 될 거고, 지금 바로 주봉상 윗선에 124원, 그리고 중심선이 21 이평선이 132원입니다. 그러면은 이 가격대에서 조금씩 분할 매도를 해야죠. 분할 매도를 하고 저항을 받고 내려오면은 또 개수 늘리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텔라는 지금 움직임이 좋습니다. 지금 스텔라의 차트상 stochastic의 움직임도 지금 보시면 stochastic 모멘텀인데 저점을 높이면서 이 뒤에보다 앞에가 좁고, 그래서 확실한 쌍바닥을 만들어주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때의 하락 이후에 지금 반등 신호가 왔기 때문에 지금 16.6인데 stochastic 16.6에서 확실한 저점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여기까지는 상승할 수 있지 않나. 132원, 아까 봤던 주봉상의 저항점인 132원과 일봉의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선의 가격이 일맥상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32원에서 한번 분할 매도 한 20% 정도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 일봉상의 stochastic을 더 좀 자세히 보면 이 20일 이평선, 이 20일 이평선을 돌파하게 되면은 충분히 이제 132원까지 다음 주 정도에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20, 12, 12도 상승을 하고 있고 16, 6도 또 다시 상승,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 533은 쌍바닥을 만들고 지금 과매수 구간까지 진입을 했습니다. 스토캐스틱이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20일 이평선만 돌파하게 된다면 한 번에 쭉 상승을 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하지만 쭉 상승할 때 한번 132원 이 구간에서 저항을 한번 받고 그 다음은 한 150원대까지 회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5일 이평과 20일 이평, 지금 현재 5일 이평이 상승 추세로 돌입했고, 그리고 주가가 5일 이평 위에 위치해 있고, 아직까지 20일 이평은 상승 추세는 아니고 또 주가 역시 가격 역시 20일 이평선 아래에 있습니다. 결국에는 20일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고 조금 덜 떨어지고 올라가고 덜 떨어지고 이런 움직임을 보여줘야 이 이평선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이평선 자체가 후행성이기 때문에 이평선의 움직임은 그냥 현재 추세가 어떤지 참조하시는 용도로 쓰시면 되고, 지금은 결국에는 이평선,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투자자들이 몰려들게 하려면 결국에 이평선을 예쁘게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 이런 스토캐스틱의 움직임이 신호가 왔을 때 매수를 하듯이 새로 진입하실 분들도 이런 20일 이평선이 이렇게 상승 추세로 변환을 할 때 매수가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저희가 보여줘야 되는, 기대해야 되는 움직임은 이렇게 이런 움직임을 보여줘야 됩니다. 21평선을 돌파하고 지지받고 전고점을 뚫는 움직임. 그러면은 이평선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만들게 될 겁니다. 또 만약에 이렇게 움직임이 간다면은 이렇게 된 숄더를 만들면서 목선이죠. 이 목선이 아마 120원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상승의 신호가 나올 거라고 봅니다. 오늘 좀 더 다양한 지표들을 한번 같이 보면은 이평선을 끄고 다른 지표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parabolic SAR의 신호가 드디어 바뀌었습니다. 이게 지금 추세가 엄청나게 오랫동안 parabolic SAR의 신호가 전환이 되지 않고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상승의 신호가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다시 하락의 신호로 바뀌기 전까지는 홀딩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parabolic SAR 기준의 손절선은 95원 수준이 될 것 같습니다. 94원 정도, 94, 95원 정도가 parabolic SAR 신호의 손절선입니다. 그래서 손절 가격을 잡으실 분들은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때죠. 이때도 오랫동안 이렇게 하락을 했고 그 다음부터 이제 상승을 했죠. 가격이 점이 계속 바뀌긴 했지만 결국에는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 충분히 200원대까지 이 전고점까지 이제 돌파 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반기에는 충분히 200원을 넘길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도 스텔라루멘이 매수하기 좋은 가격이다. 그리고 추가로 계속 하락한다면 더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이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90원, 91, 92원 이때 걸고 80원대까지 떨어진 걸 대비해서 굉장히 이제 자금을 마련 준비를 해놨었는데 결국엔 여기까지 떨어지지 않고 지금 반등이 나왔고, 근데 이 반등이 또 실패를 하게 되면 이 저점을 뚫게 되면은 80원대까지 매수할 기회가 생길 겁니다. 그래서 파동을 좀 크게 그려서 이런 움직임도 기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기승전 상승입니다. 기승전 상승이기 때문에 떨어지면은 스텔라를 반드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토시 차트를 한번 보고 마무리를 지으면, 제가 이제 분석 용도로 많은 선들을 그어놨었는데, 이 선이 이 사토시 차트상으로 월봉을 먼저 볼까요? 이제 바닥을 찍었다고 봤던 기준이 이 월봉의 볼린저 밴드 하단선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정도, 그 다음 달부터 여기서부터 양봉이 나와줄 가능성이 큽니다. 일단 스텔라루멘은 8월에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7월은 사토시 차트의 바닥을 찍은 걸로 지금 현재 충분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토시가 이제 다음 달에 1533까지만 오른다고 하더라도 거진 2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스텔라는 상당히 매력적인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다 라고 생각이 들고, 주봉을 보면, 아니 주봉에서 저항을 받았네요. 주봉의 5주 이평선에서 저항을 받았고, 한번 쭉 한번 터치를 했는데 저항을 여기서 받고 뚫지 못하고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주봉의 스토캐스틱도 하락의 추세가 계속 진행되고 있고, 아직 몇 주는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골든이 나려면 주봉의 골든이 날 때 아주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주봉의 상승을 하려면 우선은 일봉에서부터 확실한 상승 신호가 나와야 되는데, 일단 골든이 났네요. 일단 5일 이평선과 20일 이평선에 현재 골든이 난 상태고, 오늘 캔들부터 이제 골든이 난 상태입니다. 그 윗선에는 볼린저 밴드 상단선의 가격이 이제 전고점과 동일한 거의 950원대, 954토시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움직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지금은 변동성이 작아지면서 횡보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것 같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에게 8월은 알트코인에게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장기적으로 안 그래도 이제 비트코인은 많이 상승을 할 텐데, 내년까지 많이 상승을 할 텐데 조금 이제 쉬어가는 구간이 아닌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추세선, 아직까지 지금 이제 새로 만들어진 추세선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하락 추세선에 닿게 될 때쯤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크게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시간이 좀 있다.
한 8월? 7월 다음 주가 제 생각에는 알트코인의 순환매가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도 계속해서 순환매가 나오고 있는데 비트코인 SV부터 해서 가격들이 오르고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은 아직 저점을 높이는 stochastic 움직임이 안 나오고 있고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고 있는 하락파동이죠. 하락파동이기 때문에 일단 이런 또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모양을 만들어 주기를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아직까지 계속해서 비트코인 dominance의 비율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스텔라 루멘 차트 자체가 괜찮기 때문에 지금은 계속해서 홀딩하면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영상 녹화를 해서 조금 스텔라를 좀 다양한 차트를 봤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멘탈 관리 잘 하시면서 장기 투자 관점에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